샬롬 샬롬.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미국의 독립운동가 패트릭 헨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날마다 그날 하루에 지은 죄를 회개하는 사람은 죽은 날에 가서는 하루의 죄밖에 회개할 것이 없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많은 실수와 죄를 범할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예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 죄를 자백하고 회개할 때 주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죄에서 자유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보혈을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사무엘상 3장 10절에서 4장 1절까지입니다. 그런 뒤에 주님께서 다시 찾아와 곁에 서서 조금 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에서 어떤 일을 하려고 한다. 그것을 듣는 사람마다 무서워서 귀까지 멍멍해질 것이다. 때가 오면 내가 엘리의 집을 두고 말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겠다. 엘리는 자기의 아들들이 스스로 저주받을 일을 하는 줄 알면서도 자식들을 책망하지 않았다. 그 죄를 그는 이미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그의 집을 심판하여 영영 없애버리겠다고 그에게 알려주었다. 그러므로 나는 엘리의 집을 두고 맹세한다. 엘리의 집 죄악은 제물이나 예물로도 영영 씻지 못할 것이다. 사무엘은 아침이 밝을 때까지 누워있다가 주님의 집 문들을 열었다. 그러나 사무엘은 자기가 환상으로 보고 들은 것을 엘리에게 알리기를 두려워하였다. 엘리가 사무엘을 불렀다. 그는 내 아들 사무엘아 하고 불렀다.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사무엘이 대답하였다. 엘리가 물었다. 주님께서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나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말아라. 주님께서 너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서 한마디라도 나에게 숨기면 하나님이 너에게 심한 벌을 내리고 또 내리실 것이다. 사무엘은 그에게 하나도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말하였다. 엘리가 말하였다.
그분은 주님이시다. 그분께서는 뜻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사무엘이 자랄 때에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사무엘이 한 말이 하나도 어긋나지 않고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 그리하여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주님께서 세우신 예언자임을 알게 되었다. 주님께서는 실로에서 계속하여 자신을 나타내셨다. 거기에서 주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 집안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아는 죄악, 한자어로는 고범죄, 즉 알고 짓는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의 집안은 두 가지 측면에서 고범죄를 저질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의 제물을 빼돌리는 등 제사를 모독하였고 음행하였습니다. 아버지인 엘리의 지적을 여러 차례 들었지만 그들은 회개치 않고 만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고범죄는 자기 아들들의 범죄함을 알았음에도 말로만 훈계했을 뿐 멈추게 하지 않은 엘리의 죄악입니다. 그것이 죄인 줄을 알고 결국에 심판받을 것을 알았지만 적극적으로 그들의 행위를 멈추게 하지 않았다는 것 역시 고범죄에 해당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그 메시지의 의도, 즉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본적인 성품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오는 이 심판의 메시지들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무엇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그것은 진짜로 당장 그렇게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 가문이 진정 엘리와 그 아들들의 범죄 때문에 그 가문이 멸절당하고 심판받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통해 엘리의 가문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때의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이 말을 엘리가 들었을 때 엘리가 옷을 찢고 회개하며 아들들의 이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심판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로부터 심판의 말씀을 전해들은 엘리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분은 주님이시니 그분 뜻대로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분 뜻대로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요, 마치 믿음의 고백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이 아닙니다. 물론 엘리는 나름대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심판의 정당성을 인정하는 발언, 믿음의 발언인 것처럼 들리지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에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용서받지 못할 죄는 단 한 가지밖에 없다. 바로 그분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라고 요나에게 선포하라고 요나를 니느웨로 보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정말 뜻하지 않게 니느웨의 왕부터 짐승들까지 베옷을 입고 금식하고 회개하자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멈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것은요, 바로 내가 곧바로 너희를 멸망시키겠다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죄의 크기와 심각성으로만 따지면 엘리와 그 아들의 버금가는, 아니 어쩌면 더 큰 죄를 범했으나 오히려 구원받고 용서받고 오히려 더 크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메섹에서 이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은 그야말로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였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땅끝까지 쫓아가 잡아 죽이는 일을 즐겨했던 인물입니다. 어찌 보면요, 살인자요, 복음의 훼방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가 심판받아야 한다면 바울은 진작에 망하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그의 눈이 멀게 되었지만 결국에 아나니아를 찾아가 회개하고 돌이켜 눈이 보이게 되면 물론이요, 오히려 가장 위대한 복음의 전파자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다윗은 어떻습니까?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버림받고 결국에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음행과 살인의 죄를 범했지만 훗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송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죄의 크기로만 보면 사울보다 다윗의 죄가 더 커 보입니다. 또 가룟 유다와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둘 다 예수님을 배신했다는 점에서 동일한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자살로 인생을 마감했고 다른 한 사람은 수제자로서 초대교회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다윗, 이 유다와 베드로, 이들의 운명을 가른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다윗과 베드로는 씻을 수 없는 치명적인 죄를 범했지만 깨달은 즉시 회개하고 그 죄악의 길에서 돌아섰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죄를 깨닫게 되고 심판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내 운명이지. 인과응보지. 아니요. 깨닫는 즉시 회개하십시오. 깨닫는 즉시 돌아서십시오. 회개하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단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가 덮이고 죄 없다 간주되었을 뿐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늘 실패하며 오늘도 우리는 범죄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할 때 아무리 그 죄가 중하고 더럽고 피보다도 더 붉을지라도 주의 보혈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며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가를 옮겨주시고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보다 더 희게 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회개할 뿐만 아니라 그 죄에서 돌아서십시오. 회개는 원어로 돌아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죄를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나를 멸망케 하고 심판으로 떨어지게 하는 모든 죄로부터 여러분 오늘 즉시 돌아서십시오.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설 때 요한일서 1장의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될 뿐만 아니라 다윗과 베드로 그리고 바울처럼 하나님께 오히려 영광 돌리는 인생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실 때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 하루 동안의 죄를 회개하시어 깨끗게 하시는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용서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양심을 통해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나의 허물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님, 깨닫게 하신 그 즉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그 모든 죄로부터, 죄악의 길로부터, 죄악의 자리로부터 벗어나고 주님께로 돌아설 수 있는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백하고 회개하고 돌아설 때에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용서하시고 깨끗게 하시는 보혈의 능력을 모두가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